안녕하십니까, 진터보 광주 전남지사입니다. 이 차량은 렉스턴 칸입니다. 엔진 흡입관 하나만 장착을 했고요. 어, 방금 시운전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. 차량 번호는 찍지 않을 거고요. 지금 어, 신차이기 때문에 엔진 하나만 넣고 배기는 좀 더 사용을 해 보시고 부족함을 느끼실 때 장착 다시 하시로 하셔가지고 저희가 나중에 추후에 다시 한번 이 차량 왔을 때 제가 사용자 후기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장착하시고 차주님 말 하시는 거는 차가 가볍고 차 좀 잘 나간다. 이제 렉스턴이 워낙에 차가 무거운데 엔진이 좀 적은 차라서 좀 그런 말씀 하시, 하시더라고요. 뭐 좀 더 타보시고 결정하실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게 렉스턴 칸이고요. 엔진 흡기 하나만 작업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터보 광주전남지사였습니다.